15초 다른 그림 찾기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15초 동안 다른 그림을 찾는 것은 두뇌 활동에 아주 좋습니다. 문제는 다섯 문제입니다. 15초 동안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15초 동안 다른 곳세 곳을 찾아보세요. 15초 동안 다른 곳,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정답 10분 동안 다른 곳 3곳을 찾아보세요. 15초 동안 다른 곳세 곳을 찾아보세요. 정답 15초 동안 다른 곳 3곳을 찾아보세요. 정답 다 찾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